미야 다육사랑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미야 다육사랑입니다. 오늘 제가 분갈이 할 다육이는 이렇게 맥시코 로즈예요. 맥시코 로즈는 연핑크로 물이 든다고 하거든요. 제가 자료 화면 찾아서 위에다가 한번 띄워봐 드릴게요. 일단 얘는 맥시코 로즈 말 그대로 장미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이름이 맥시코 로즈인 것 같아요. 일단 포트에서 털어볼게요. 얘도 안에 수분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빼볼게요. 와, 이 돌은 뭔가요? 친구인가? <laughs> 보니까 완전 상토는 아니고 약간 바특 같은 그런 느낌의 흙에 식재되어 있었거든요. 이런 흙은 잘 털려서 너무 좋아요. 보세요. 부슬부슬 틀리죠? 부슬부슬. 이거를 다 털고 나니까 뿌리가 얼마 없네요. 이렇게. 이거는 영양분이 없는 뿌리예요. 이미 죽은 뿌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마른 잎이 많이 있어요. 제거해 줄게요. 이 안에 있는 마른 하엽은 지금 아니면은 이거 제거하기 힘들어요. 요 안쪽에 있기 때문에 식재를 했을 땐 요 안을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할 때, 분갈이 할 때에 잘 제거해 주셔야 돼요. 요 안까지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하얗죠? 상태 좋은 것 같아요. 맥시코 로즈가 과습에 약하다, 잘 물러진다, 잘 안된다 이런 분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드릴 때 저도 조금 망설였거든요. 잘 안되면 어쩌지 이렇게. 근데 일단 제 환경에서 제가 키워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한번 키워보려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새꾸도 좀 잘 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새꾸가 많죠. 요 안에 보니까 새꾸가 많아요.
이렇게 마른 잎 제거해 줄게요. 저는 조금 지저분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귀지 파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김밥 파는 거요. 그래서 남편 귀지 파는 거 엄청 좋아해요. 예전에는 저희 친오빠 귀지도 제가 파주고 그랬거든요. 그게 귀지를 파다 보면 안에 이렇게 있는 거 있죠. 귀지 있는 거. 이렇게 꺼낼 때 엄청 기분이 좋아요. 시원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다육이 하엽 이렇게 정리할 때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요. 이렇게. 제가 조금 꼼꼼한 편이거든요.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어떨 때는 털털하면서도 어떨 때는 좀 많이 꼼꼼해요. 예전에 제가 매실 엑기스를 담는데요. 보통 매실 엑기스를 일반 분들은 그 통째로 이렇게 담잖아요. 근데 어느 TV를 봤는데 매실 씨앗 있죠? 매실 안에 씨. 그 씨가 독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저 매실을 그때 5kg를 샀나? 10kg를 샀나? 그거를 앉아서 3시간 동안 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매실 엑기스를 담았어요. 근데 한 자리에 앉아서 그렇게 하는 거 보고 저희 남편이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렇게 이 보면 이렇게 해서 뚝 끊기는 가지는 이미 제 기능을 상실한 뿌리거든요. 이미 자기가 치유를 해서 아팠는데 치유를 해서 깡탱이가 된 거예요. 그런 거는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 제가 준비한 화분은 De공방분이라는 수제분이거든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거 수제분이고 이거 하나하나를 손으로 다 붙인 거예요. 이것도 물마름이 좋고요. 엄청 가벼워요. 이거는 토분보다 더 가벼워요. 그래서 가벼워서 너무 좋아요. 이 화분은 센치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재어볼게요. 센치는 같은 거지만 수제분이기 때문에 조금 차이는 날 수 있어요. 입구 사이즈가 한 8.5, 9? 한 8 정도, 이 정도 되는 거예요. 높이는 한 9 정도 되고요. 맥시코로즈는 봤을 때 얘는 한 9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얘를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땐 빨간 화분보다는 보세요. 노란색 화분. 요 화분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이 보기엔 어떠세요? 저는 노란 화분을 할게요. 노란 화분 입구가 더 좁아요. 그렇지만 여기다가 밀어 넣을 거예요. 일단 깔만 깔고, 얘는 안에가 네모나잖아요. 그래서 또 네모나게 그냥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자, 깔망 자르고요. 아이고, 안 맞다. 깔망 자르고 짠. 그리고 얘는 화분에 흙이 많이 안 들어갔어서 배수충을 그렇게 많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약간 마사를 약간 넣을게요. 배수 깔고, 그리고 생토불 약간만 깔고 이렇게만 할게요. 그리고 흙을 약간만 넣을게요. 하고, 자, 일단 먼저 앞뒤를 봐야 돼요. 어디를 앞으로 할지. 어디가 앞으로 하면 좋을까요? 저는 요 새꾸 한 개 있는 거 있죠? 얘가 얼굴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근데 얘가 약간 아치형 수형이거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요 안에까지 흙을 밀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요 안에 흙 넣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얘 너덜거리는 얘는 좀 떼줄게요. 나중에 흙 넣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얘는 떼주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앞을 펴주고 흙을 채울게요. 흙을 채워줄게요. 짜짜짜짜. 자, 이렇게 하고 이게 너무 아치형이라서 이 화분에 될까 모르겠네요. 너무 빡빡한데 안 될 수도 있겠어요. 잎장 떨어진다. 이 화분에 얘를 넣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들떠요. 안에까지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화분은 못 쓰는데, 오. 어떻게 할까요? 얘는 그나마 좀 들어가기는 들어가요. 얘는 이렇게. 근데 얘도 화분이 좀 작게 느껴져요. 고민되네요. 이 화분에 넣어주고 싶었는데. 넣어주고 싶으면 넣어줘야 되겠죠. 그럼 이 화분은 제가 포기할게요. 왜냐면 얘는 너무 작아서 안 될 것 같아요. 이 입구가. 이 화분에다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 깔망을 여기에다가 다시 옮기고 여기 넣어보겠다는 의지 잘 될까 모르겠어요. 조금 깔고 생톱을 좀 깔고, 자, 했고요. 이렇게 이렇게. 와, 완전 걸쳐지죠? 뒤에서부터 얘도 넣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다 나온다 하고 이제 앞으로 얘를 넣어볼게요. 근데 얘가 덜렁덜렁 거려요. 이렇게 덜렁거리는 거는 떼주셔도 상관없어요. 여기 뿌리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 뿌리는 좀 넣어줄게요, 안으로.
어차피 저런 뿌리는 흙에서 털려 나왔기 때문에 제 구실은 안 될 거예요. 그렇지만 얘를 단단하게 잡아주는 역할은 할 수가 있거든요. 찹찹찹 찹찹찹 이렇게 꾹꾹이 꾹꾹꾹 얘도 꾹꾹꾹. 얘를 완전히 들어 올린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 조금 밑으로 이렇게 심어진다는 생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들어 올리면 안 돼요. 어차피 뿌리가 활착이 되면 약간 들리거든요, 애들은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안에를 좀 볼게요. 조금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일단 여기도 한번 제가 넣어 볼게요. 중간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최대한 넣어 볼게요. 안에다가. 여기다가 넣고 말 거예요. 안 되면 뭐 할 수 없죠. 안 되면 활착 못하면 다른 화분에 심을 수도 있어요. 다음에 다시 꺼내서. 그렇지만 일단 오늘은 여기다가 제가 놓고 싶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통 이거 식재할 때 이 다육이가 요 화분 안에 들어가 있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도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도 나중에 뿌리 활짝 되면 나와요, 밖으로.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약간만 들어서 약간만 요 안에다가 넣을게요. 이렇게 얘가 해보니까 심한 아치형이에요. 그래서 흙 넣기 너무 힘들어요. 해서 한 번 더 탕탕탕 해볼게요. 일단 흙 한번 버리고 자, 여기를 잡고요. 탕탕탕 탕탕탕 하고 안에를 좀 볼게요. 흙이 들어갔는지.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안에 이렇게 이렇게 넣어줄게요. 얼굴에 흙이 묻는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흙은 나중에 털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얼굴을 들어라. 얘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들었어요. 얼굴을 들게 사극톤으로 할게요. <laughs> 이렇게 꾹꾹이 해주고요. 저 오늘은 마감톤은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얘가 어느 정도 물을 주고 나서 아마 한 번 더 손을 봐야 될 수도 있거든요. 얘는. 그래서 마감톤은 제가 안 할 거예요. 마감톤은 한 달이나 있다가 얘가 뿌리 활착을 어느 정도 하고 나면 제가 보고 해줄게요. 일단 마감톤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는 지금 일단 이 화분에 뿌리 활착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다시 한 번 더 안에 확인해 볼게요. 빼꼼? 괜찮은 것 같아요. 들어갔어요, 안에. 하고 이렇게 하고 수저로 한 번 더 이 안에를 밀어 넣어 볼게요. 이렇게 밀어 넣고 이렇게 밀어 넣으니까 조금 더 들어가네요. 이렇게 수저 끝으로 이렇게 밀어 넣으면 돼요. 이렇게 들어가죠. 그걸 할 때 얘 머리를 이렇게 눌려줘야 돼요. 안 그러면 다육이가 위로 이렇게 뜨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또 여기 또 공간이 생겼어요. 그럼 또 흙을 밀어줘요. 이렇게. 이쪽은 거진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얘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영상이 잘 찍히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초보다 보니 확인할 여유가 없네요. 영상 확인할 여유가. 자, 이렇게 화분이 작은데도 흙이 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요렇게 아치형 같이 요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뻐요. 일단 벽벽이로 한번 얼굴 세수 한번 시켜주고요. 이렇게. 자, 완성했어요. 정리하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정리하고 돌아왔어요. 오늘은 마감토는 안 했어요. 마감토는 한 달 뒤에 얘가 어느 정도 활착이 되고 나면 그때 마감토를 할게요. 요렇게 연출해 보았는데 어떤가요? 이쁜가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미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